혹시 지금 피부 보습에 탁월한 로션을 찾고 계신가요? 세타필 모이스처라이징 로션 오백구십일 밀리리터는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포뮬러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을 배제하여 민감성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이 로션은 묽지도 지나치게 꾸덕하지도 않은 미들 텍스처로 부드럽게 발리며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촉촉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계절에 빛을 발하며 일부 사용자들은 마흔여덟 시간까지 보습이 지속된다고 합니다. 대용량 오백구십일 밀리리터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며 온몸에 넉넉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향이 거의 없어 향료에 민감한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영유아도 함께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합니다. 세타필 모이스처라이징 로션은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해주며 건조함으로 인한 거칠음을 완화해줍니다. 집에서 가족 보습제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크기와 성능을 자랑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